안녕하세요, 젠피입니다. <laughs> 저 뒤에 보이는 저 산이 오늘 젠피가 탈 산입니다. 어, 해발은 천이백 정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젠피가 산행해 볼게요. 지금 젠피가 위치한 이곳이 해발 팔백육십입니다. 계속 진행할게요. 지금 옆으로 지나가고 있는 중에 이렇게 곰치군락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아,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엄청 부드러운데. <laughs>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향이 막 그대로 살아있네요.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. <laughs> 엄청 작습니다. 제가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. 아, <laughs> 이렇게 작습니다. <laughs> 아, 요놈 오래오래 살아라. 가다가 전구공이 한 개 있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. <laughs> 요게 버섯 종류예요. 버섯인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아, 완전히 공 같죠? 이쁩니다. 이곳이 해발 구백오십 정도 됩니다. 예, 그런데 아유, 노란쌀이 노란쌀이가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. 아, 이렇게 옆으로 쭉. 아유, 여기 썩은 것도 있네요. 이렇게 마른 노란 쌀이도 있고 이렇게 줄로 쫙 나 있습니다. 능이 자리를 보면서 올라왔는데 아, 아직 유생도 보이질 않아요. 아, 이렇게 높은 곳에 유생이 보이질 않습니다. 아, 이제 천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네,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에, 일단 능이는 안 보이니까 능이하고 여기 비슷한 예, 요 생김새를 가졌으니까 제가 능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쭉 보이시죠? <laughs> 이거 보세요. 와, 아직까지 쭉 능이가 이렇게 나야 되는데, 예, 여기 보세요. 예. 아, 능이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능이도 이렇게 자랍니다. 예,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능이 아니에요. 예, 능이가 안 보여서 이렇게 한번 담아 봅니다. 잡버섯을 이렇게 쭉 능이가 나오면은 젠피가 기분이 아주 좋았었을 텐데. <laughs> 쌀이야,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인사 좀 해봐라. <laughs> 시청자님들 쌀이가, 예, 찹쌀입니다. 이뻐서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인사 올립니다. <laughs> 지금 젠피가 위치한 곳이 해발 구백오십입니다. 구강자리에서 조금 벗어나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잡버섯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잡버섯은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능이는 아예 보이질 않아요. 그러니까 어, 뭐 나오는 것도 있겠죠. 일단 충북권에는 이만큼 지금 어, 산행이 어렵습니다. 어, 일단 잡버섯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, 어제 젠피가 어, 높은 산에 갈 겁니다, 이렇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젠피가 이렇게 오늘 올라왔습니다. 에, 젠피가 여기 천백 고지까지 올라갔다가 <laughs> 버섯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. 젠피가 이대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. 내일은 어, 천삼백오십 고지 정도 되는 어, 그런 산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젠피였습니다.